오늘 이 발원은 자식의 평안과 성장을 함께 기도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화면을 한 번 누르면 일시정지됩니다. 일시정지하고 한 번씩 따라하고 자식의 성공을 기도해보세요. 오늘 하루 우리 자식이 마음의 평화를 느끼게 해주소서. 불안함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고요한 내면이 깃들게 하소서. 그 고요 속에서 지혜가 자라고 바른 선택을 하게 하소서. 자식의 몸이 건강하고 마음 또한 단단하기를 기도합니다. 지나친 욕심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게 하소서. 햇살을 느끼고 바람을 느끼고 그 안에서 생명의 힘을 느끼게 하소서. 함께 있어도 편안하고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게 하소서. 지식이 교만으로 흐르지 않게 하시고 겸손 속에서도 빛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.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을 누르고 매일 한 줄의 고요한 말씀과 함께 하세요.